내가 아주 재미있는 얘기를 듣고 왔어요. 리조트에서.
리, 리조트 회사요?
그 남편분이 객실로 전화를 걸었더라고요. 통화하셨죠?
아, 어, 그게 뭐...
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나요?
아니요. 아, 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...
아유, 당연하죠. 아, 그걸 어떻게 기억을 해요, 그 오래된 거를. 그래서 제가 다 준비했어요. 아마 이거 들으면 기억이 아주 잘 나실 겁니다.
그것은 인간이라면 할 수 없는, 아니 어쩌면 인간만이 입 밖으로 내놓을 수 있는 가장 처참한 어휘들이었다.
아, 아, 이거 그러니까 농담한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아, 이 전화 받았을 때는 농담인 줄 알았다고요.
그런데요?
어, 그러니까 어, 농담인 줄 알았는데
아, 계속 하세요. 예.
사실은 저 신랑이 돌아왔을 때 알았어요. 죽였다는 걸. 아니, 손에 피가 묻어 있더라고요. 어, 어, 어떡해. 어, 내가 그때 바로 신고를 했어야 했는데. 어, 그래도 어떡해요. 아, 신랑이고 애들 아빠인데. 어, 다 제 잘못이에요. 어, 제가 다, 제가 다 벌 달게 받을게요. 어, 다 제 잘못이에요. 어, 제가 그때 어떻게든 자수시키게 했어야 했는데. 자수시켰어야 했는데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예, 예. 예, 예, 예. 뭐, 저, 신고를 못한 게 잘못이다. 예, 죽일 줄은 몰랐다. 뭐, 이 말씀이신 거죠?
네, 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형사님. 용서해 주세요.
근데 김복순 씨, 기억력이 좀 딸리시나 봐요.
네.
남편이 전화를 한 번 더 했더라고요. 시아버지까지 살해하고 난 직후에. 이것도 생각 안 나시죠? 자, 마저 듣고 얘기하시죠.
됐어요. 뭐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변했어. 기억이 다 났거든요.
남편이랑 같이 살인 공모한 거 인정하시는 겁니까?
네, 인정합니다.
왜 죽였습니까?
뭐 어쩔 수가 없었어요. 뭐 돈 때문에 뭐 그런 치졸하고 더러운 이유 아니에요.
아니, 길 가는 사람 뭐 백 명을 자꾸 물어보세요. 다 저처럼 한다고 했을 거예요. 이게 다, 아씨, 진짜. 아, 이게 다 그 때문이에요. 아, 그 우리 신랑이랑 나 다 죽이고 우리 딸들까지 어떻게 한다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? 아, 세상 어떤 엄마가 그걸 그냥 보고 있어요? 아주 그냥 갈기갈기 찢어 죽여도 시원찮을 년이죠. 아씨, 진짜 죽어 마땅한 이라고요, 그.